주택시장이 언제 붕괴될까? 지난달 무려 2,450% 급증한 검색 문장입니다. 구글은 미국민들이 주택가격 거품을 우려하고 있다는 증거로 이 같은 문장을 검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주택시장 과열과 같은 검색어는 불과 일주일 만에 50% 증가했고 2021년 주택 매매 시 오퍼 금액을 얼마나 추가로 제시해야 하나 같은 검색어도 지난 일주일간 350% 늘었다고 구글 측은 덧붙였습니다. 주택 매매 건수를 가장 빠르게 등록하는 코어로직의 자료를 살펴보면 전년 대비 2월 주택 가격은 10.4% 상승했습니다. 이는 2006년 이후 가장 큰 폭입니다. 주택중개업체 레드핀의 자료를 봐도 이달 초 42%의 주택이 기존 등록 가격보다 비싸게 거래됐습니다. 이는 전년 같은 기간 대비 16%나 높은 수치입니다. 지난 1년간 팬데믹을 겪으면서 미국의 많은 가정들이 안정적인 공간에 머물려는 심리가 커져 매물은 줄고 수요는 급증하면서 주택 매수 대기자들은 치열한 눈치 싸움을 벌였습니다. 사상 최저의 모기지 이율도 주택 매매를 부추겼습니다. 코어로직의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저렴한 모기지 금리로 인해 주택을 구매하려는 밀레니엄 세대가 늘어난 반면 코로나 시대에 이사하기를 꺼리는 사람들로 시장의 공급이 급격히 부족해져 가격 상승을 부추기는 원인이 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제 주택 가격 거품이 발생하고 이 거품이 언제 터질지 모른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코어로직 측은 또 현재까지 전례 없는 주택 매매 경쟁을 목격하고 있지만 주택 과열 현상이 정점에 도달했다는 신호가 곳곳에서 보인다며 앞으로 주택 가격이 완만해지기 시작할 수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실제로 최근 10개월간 금리가 꾸준히 상승함에 따라 모기지 재융자 수요가 20%나 감소했습니다. 코어로직에 따르면 지역별로 차이는 있겠지만 앞으로 주택 가격 상승폭이 3% 범위 내가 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전문가들은 집을 사려는 밀레니엄 세대가 늘고 이사를 많이 하는 여름 방학철이 다가옴에 따라 당장 급격한 가격 하락은 없을 것이라면서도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들은 지역을 넓게 보고 과열 지역을 피해 매수에 나서라 조언하고 있습니다.